그 집 낙찰받은 사람이 김대식이었다고. 무철의 아내 이미자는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서류를 내려다보다가 손에서 놓쳐버렸다. 서류는 바닥에 툭 떨어졌고 그녀의 눈은 멍한 채로 공허한 공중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토록 지키고 싶었던 공간, 그토록 자존심을 걸고 버텼던 삶의 터전이 바로 자신과 한 지붕 아래 지내던 김대식에게 넘어갔다니. 이건 그냥 집을 빼앗긴 문제가 아니었다. 오랫동안 짓눌러온 열등감, 혜숙에게 느꼈던 질투, 대식에게 품었던 안타까운 감정들이 한꺼번에 터져나오는 듯한 참담함이었다. 김대식이 그 집을 샀다고? 미자의 말에 옆에서 이를 듣고 있던 혜숙은 어딘가 미묘한 표정을 지었다. 분명히 이 상황을 고소해야 할 법도 했지만 이상하게도 혜숙은 조용히 미자를 바라보다가 이렇게 말했다. 미자야, 그 사람 일부러 내 집 산 거 아닐 거야. 설마 너 몰아내려고 그런 짓까지 했겠어? 하지만 미자의 눈엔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다. 몰라. 그냥 다 싫어. 이제는 숨 쉬는 것조차 지긋지긋해. 한편 무철은 아내가 휑한 눈으로 집을 나간 이후부터 계속해서 담배만 피워대고 있었다. 대운빌딩 옥상 위 바람은 쌀쌀했고 구름은 무겁게 내려앉아 있었다. 갑작스레 몰려온 고요함과 그의 귓가에 어렴풋이 떠오르는 과거의 목소리. 야, 무철아, 우리 꼭 성공하자. 어? 나중에 건물 하나씩은 갖고 살자고. 좋지. 나는 일 등 부동산 사장이 될 거야. 야야, 그 전에 짱은 나잖아. 너희 둘 다 내 휘하에 있는 거 알지? 무철은 피식 웃으며 담배를 비벼 껐다. 그래, 그땐 그렇게 우정도 의리도 있었지. 하지만 지금은 대식과는 형식적으로 인사만 주고받는 사이, 규태와는 쌓여온 감정 때문에 얼굴만 봐도 불편하다. 그는 갑자기 생각이 들었다. 이대로 괜찮은 걸까? 무철은 조용히 집을 나섰다. 어디로 가는지 정해진 건 없었다. 다만 발걸음은 자연스럽게 옛 친구들의 자취를 향하고 있었다. 김대식은 치킨집에서 혼자 분주히 요리 중이었다. 무철의 이 층에서 월세로 살고 있는 신세지만 한편으로는 이제 그 건물 아래층도 그가 소유한 공간이 되었다. 그날 대식은 그 집이 미자의 것이라는 걸 전혀 모르고 입찰을 넣었었다. 그리고 낙찰받은 후에서야 그 사실을 알게 되었고 순간 마음이 무거워졌다. 결국 오래전부터 자신과 엇갈린 인연의 끝이 이렇게 서늘하게 닿을 줄은 몰랐다. 치킨 한 마리 포장 부탁해요. 그 순간 무철이 문을 열고 들어섰다. 대식은 놀란 눈으로 무철을 바라보았다. 오랜만이네. 무철아. 무철은 묵묵히 자리에 앉았다. 그의 얼굴엔 묘한 피로와 후회가 섞여 있었다.
대식아, 우리 예전처럼 한번 술 한잔 할래? 그 무렵 규태 역시 사무실에서 회의적이었다. 부동산은 예전 같지 않고 무철의 고압적인 태도에도 점점 지쳐가고 있었다. 민용이 심장병 수술을 앞두고 있다는 것도 마음 한 구석을 아프게 하고 있었고 무엇보다 동생 진태와의 갈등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다. 그때 황금옥이 찾아왔다. 그녀는 늘 그렇듯 털털하게 문을 열고 들어와 말했다. 규태 오빠 요즘 왜 그렇게 뾰루퉁해? 대식 오빠네 가서 소주 한잔 해. 무철 오빠도 온대. 무철? 걔가 거길 왜? 몰라. 삼총사 회동이래. 그날 밤 대운빌딩 일 층 치킨집. 오랜만에 무철, 대식, 규태 세 사람이 한자리에 앉았다. 술잔을 기울이며 침묵이 이어졌다. 누가 먼저 말을 꺼내야 할지 몰라 머뭇거리는 사이 무철이 먼저 입을 열었다. 내가 그동안 진짜 너무했다. 다들 나한테 뭐라 해도 할 말 없다. 규태는 소주잔을 내려놓으며 말했다. 이제야 그 소리 듣네. 한 대 칠까? 대식은 웃으며 말했다. 그래도 내가 와준 건 고맙다. 무철은 두 사람을 번갈아 바라보며 작게 말했다. 나 사기당했다. 장씨한테. 순간 술자리는 정적에 휩싸였다. 뭐라고? 그 장미랑 같이 다니던 그 인간? 무철은 고개를 끄덕였다. 건물명의 절반 이상 넘어갔다. 나 이제 큰일 났다. 규태는 속으로 그래, 세상 물정 모르고 자만하더니 하면서도 내심 무철이 불쌍해졌다. 이 자리에 앉은 이유가 단지 술이 아니라 다시 누군가에게 의지하고 싶었기 때문이었겠지. 대식은 천천히 말했다. 그럼 이제 우리가 도와줄 차례네. 한편 이미자는 딸 서우와 말다툼을 하고 있었다. 서우는 엄마가 자꾸 눈치 보고 위축되는 게 보기 싫었다. 엄마 왜 자꾸 대식 아저씨랑 혜숙 이모 피해? 그렇게 살지 마. 내가 다 부끄럽다고. 서우야, 지금 엄마는 그럴 여유가 없단다. 여유? 엄마는 언제 여유가 있었어? 그냥 자꾸 도망만 가고 있으니까 그렇지. 이미자는 딸의 말에 말문이 막혔다. 어느새 딸은 이렇게 자라 있었고 자신은 여전히 과거의 상처와 열등감에 사로잡혀 있었다. 그날 밤 이미자는 혼자 옥상으로 올라가 하늘을 바라보았다. 어두운 하늘엔 별 하나 없이 구름만 가득했고 그녀의 눈에는 또다시 눈물이 차올랐다. 나도 행복하고 싶다. 그 목소리는 바람에 실려 흩어졌고 그날의 공기는 어쩐지 가을처럼 쓸쓸했다.